중 일 학년 일 학기 개념 완성. 자, 삼십팔 페이지 정수와 유리수의 뜻 볼게요. 자, 양수라고 하는 거는요. 플러스가 있는 수들이 양수예요. 플러스 삼, 플러스 이십, 플러스 오백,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영 점 오. 물론 플러스가 없어도 돼요. 그냥 삼, 그냥 이십, 그냥 오백, 그냥 이분의 일, 그냥 영 점 오 같은 숫자들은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양수라고, 양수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 다음에 음수 볼게요. 음수는 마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영 점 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이백 이런 숫자들을 음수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음수에 있는 이 마이너스는 생략할 수가 없어요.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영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닌 유일한 숫자예요. 이거는 플러스 영, 마이너스 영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고요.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정수를 한번 볼게요. 정수라는 건 진짜 정확한 숫자예요. 예를 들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사 같은 숫자처럼 딱 떨어지는 숫자, 분수나 소수가 아닌 딱 떨어지는 숫자, 물론 여기도 플러스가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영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플러스도 마이너스도 아니고 완벽하게 딱 없는 거, 정확하게 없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영도 정수입니다. 가장 중요해요. 아직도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언니 오빠들이요. 선생님, 영은 정수인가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정확하게 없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영은 정수입니다. 자, 다음 음의 정수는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요. 물론 뭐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일억 이런 것도 되겠죠. 마이너스를 생략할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딱 떨어지는 숫자, 분수도 소수도 아닌 딱 떨어지는 숫자를 음의 정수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양의 정수는 자연수라는 말로 표현해 주기도 합니다. 자, 자연수 뭐죠? 자연스럽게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나 빵 한 개 먹었다, 빵 두 개 먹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자연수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양의 정수의 다른 말은 뭐다? 자연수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정수의 세 가지야. 세 가지 요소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유리수는 어떤 게 유리수인가 한번 알아볼게요. 유리수 안에는 정수인 유리수도 있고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정수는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죠. 양의 정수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말하는 자연수들. 그 다음에 정확하게 아무것도 없는 거 정수 영, 그리고 음의 정수 마이너스가 붙은 정확한 숫자들 있죠. 이런 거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오천 이런 것들 모두 다 음의 정수가 되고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는 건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삼분의 일, 오분의 삼, 일과 칠분의 사, 뭐 예를 들면 부-, 분수도 되고 소수도 되겠죠. 영 점 팔, 영, 마이너스 영 점 이오, 마이너스 구 점 삼 이런 것들. 물론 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런 것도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되겠죠. 그러면 유리수의 종류는 뭐가 있다? 아, 정수인 유리수도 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모든 숫자들은 전부 다 유리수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숫자들은 유리수다. 자, 그러면 밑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여기에 있는 파란색 네모 안에 있는 이 숫자들 중에서 양의 정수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찾으려면 약분을 해야 돼요. 약분할게요. 아, 이 숫자는 플러스 삼이구나. 그러면 양의 정수 한번 찾아볼게요. 양의 정수. 양의 정수는 플러스 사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육도 플러스 삼이기 때문에 양의 정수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없죠. 그 다음에 양의 유리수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가 안 붙었거나 플러스가 붙은 모든 애들, 우리가 유리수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가 배운 모든 숫자들 유리수죠. 유리수. 그래서 양의 유리수는 사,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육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아무것도 안 써있는 플러스 칠분의 사도 양의 유리수가 되겠네요. 그러면 선생님 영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써있는데 영은 왜 양의 유리수가 아닌가요? 왜냐하면 영은 양수도 음수도 아닌 숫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영은 고를 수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의 정수 찾아볼게요. 음의 정수 뭐가 있을까? 음수인 정수 마이너스 십, 이거 말고는 없네요. 마이너스가 붙은 마이너스 영 점 사하고 마이너스 팔분의 오는 이미 정수가 아니니까요. 그죠? 자, 이번에는 음의 유리수 찾아볼게요. 음의 유리수. 음의 유리수라는 건 분수든 소수든 정수든 상관없이 마이너스만 붙으면 다 음의 유리수예요. 마이너스 팔분의 오, 마이너스 십, 그리고 마이너스 영 점 사 이렇게 음의 유리수입니다. 자, 다음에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 한번 찾아볼게요. 정수가 아니야? 그럼 분수나 소수인 거 일단 골라야 되겠네. 정수가 아닌 거 한번 찾아볼까요? 정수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정수 아니네요. 요것도 정수가 아니네요. 그렇지만 얘는 약분해서 삼이기 때문에 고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마이너스 팔분의 오 그리고 일과 칠분의 사 마이너스 영 점 사 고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닌 숫자 뭐가 있을까요? 그거는 영뿐입니다. 그래서 답은 영입니다. 자, 오늘은 정수와 유리수의 뜻에 대해서 공부해봤어요. 물론 복습이지만 우리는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페이지까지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질문 가능해요.